어! 보조님!
들사님 별풍선 10개 감.
셋. 어쩌? <laughs> 자, 아쉽네요. 어떤 분이 저한테 컨텐츠 맡겼다가 급하게 메시지를 삭제했네요. 본주님, 저 봤어요. 자, 저 신호님, 네, 걸렸어요. 다 봤어 그거. 아까 뭐 패키지 어쩌고 했잖아 너. 뭐가 아차 싶어. 어? 자, 한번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본주님 사연이 있네요. 저희 와이프 캐릭이 니세로 전설 변신 도전 가능해요. 저한테 해달라는데 전 자신이 없어서 만만님한테 부탁드립니다. 본인 캐릭도 아니고 안사람, 남편은 질리언이고 와이프가 전설이면은 또 볼만하겠네요. 근데 대부분이 부부끼리 니세마라로 와이프가 전설 나오면은 남편이 뺏어가더라고요. 여기에서 아, 니세마라 진짜 오야, 생각보다 영변이 많은데요? 형수님께서 돈을 좀 쓰셨나봐요. 그래도 와, 17번. 야, 전설은 첫 경험이네. 한 번도 돌려본 적이 없네요. 각성 발록을 니세로 패키지를 좀 샀다는 건가? 발록이 두 마리 있어버리네. 잘 나오지도 않는 건데. 아, 게리지 패키지 재물 좋습니다. 원거리로 오케이, 재물입니다. 재물이지만 여기에서 NC가 오! 네, 전설이 좀 나왔어요. 와, 저 전설 3마리였어. 나쁘잖아요, 엔디아스. 지금 느낌 좋아요. 큰 거 옵니다. 태풍 오기 전에 잔바람 불거든요. 자, 짠! 헬바이리! 보조님! 이거 뭡니까, 형님? NC에서 보고 쓱 넣어줍니다. NC 형들이 고맙게도. 설마 이거 있죠? 이거 없으면은 이거 컬렉션 이거 1,000만 원짜리인데? 없어요? 헬바인 확정해주세요. 확정해달라고? 이거 컬렉션이 장난 아니거든요. 자, 보세요. 이거 어마무시합니다. 카드 확정 누릅니다. 자, 덱스 200. 자, 원거리 데미지 200. 자, 원거리 데미지 또 200. 자, 기본 좋아지고 200. 우리만의 추억 200. 딱 1,000만 원이야. 딱 1,000만 원입니다. 이러니까 헬바인 헬바인 하는 겁니다, 형님. 돈 벌었습니다, 오늘. 자, 이러면은 바로 전설 오늘 형수님 캐릭 일단 1,000만 원 벌었고요. 형수님한테 이 영상을 바치겠습니다. 형수님아! 전설까지 보면 오늘 사실상 형님한테 아주 그냥 오늘 둘째 각인데요. 네, 제가 또 계산은 정확하죠. 형수! 오늘 둘째 가자! 둘째는 보라 색깔로 제가 뽑아드리겠습니다. 자, 전국에 계신 우리 개돼지 형님들 협회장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만입니다. 오늘 또 전설의 아버지 전만이로서 제가 형수님에게 오늘 저녁 연휴 마지막 밤에 보라 색깔 변신 바치겠습니다. 형님, 형수님과 손잡고 만만업을 만세 삼창 하시기 바랍니다. 만세 만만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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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차! 둘째냐 버번이냐. 형수님 갑니다! 3, 2, 1 가자! 형님! 나 전설이 한 마리나 있냐? 아이씨. 자, 일단 죄송합니다. 본주님의 형수님의 첫 번째 니세마라. 예, 아쉽지만 줄었고요. 본주님 1,000만 원 버신 거 축하드립니다. 예, 그걸로 정신승리하시면 되겠네요. 그게 리니지M을 즐기는 방법입니다. 예, 사랑합니다. 컨텐츠 주셨다가 삭제하신 분 연락이 없네요, 형님. 안 하실 겁니까?